안녕하세요. 지니쌤이에요. 오늘은 비와 비율 두 번째 시간. 기준량, 비교하는 양, 비율, 백분율에 대해서 배워볼 거예요. 기준량은 비의 기호, 대, 땡땡의 오른쪽에 있는 수. 비교하는 양은 비교, 비에서 기호 땡땡의 왼쪽에 있는 수. 그러면 네모 땡땡 별이면 여기서 기준량은 오른쪽에 있는 수 별이고 비교하는 양은 네모겠네요. 비율은 기준량에 대한 비교하는 양의 크기. 그럼 비율은 비교하는 양 나누기 기준량. 얘를 분수로 나타내보면 분모에 기준량이 들어가고 분자에 비교하는 양이 들어가겠네요. 그 다음에 백분율. 기준량을 100으로 할 때의 배율. 백분율을 나타내는 기호 퍼센트. 퍼센트라고 나타냅니다. 그럼 백분율은 비율 곱하기 100이에요. 예를 하나 들어볼까요? 비율이 4분의 1인 백분율을 나타내라. 그러면은 비율 4분의 1 곱하기 100 약분해주면 그래서 25%가 되겠네요. 그러면 문제 간단하게 한번 풀어볼까요? 호리민의 농장에는 닭 53마리, 오리 42마리, 젖소 25마리를 기르고 있습니다. 호리민의 농장의 오리수는 전체 가축수의 몇 프로일까요? 전체 가축수가 기준량, 호리민의 농장 오리수가 비교하는 양이 되겠죠. 비와 비율은 기준량이랑 비교하는 양을 잘 찾는 게 중요해요. 그러면 일단 기준량, 전체 가축수를 구해볼까요? 53 더하기 42 더하기 25는 얘는 120. 그럼 이 중에 오리수는 42마리.
42마리. 그러면 120분의 42 곱하기 100 하면 되겠네요. 퍼센트 구해야 되니까 비율에 곱하기 100 해줬어요. 그러면 0, 0 빨간색으로 합시다. 빨간색으로 0, 0 날려주고 0, 0 날려주고 뭐 2로 나눠볼까요? 약분 6, 21. 또 되네? 또 2로 한번 해볼까요? 아, 3으로 되겠네요. 3, 2는 6, 3, 7은 21. 그럼 2랑 10이랑 또 약분. 2, 1은 2, 2, 5, 10. 그럼 7, 5, 35. 35%가 답이겠네요.